각 종양에 따른 증상 발현은 종양의 크기와 뇌종양의 발생 위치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만, 가장 흔한 증상은 두통, 구토 증상입니다. 두통의 경우 두개골 내의 압력인 뇌압이 높아지게 되면 나타나는데, 종양이 커지면서 종양 자체로 인한 부분, 또한 그 주위 뇌가 부어오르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두통의 특징으로는 만성적으로 점차 악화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심하고 일어난 후부터는 증상이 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뇌압의 상승은 뇌 안의 구역 중추를 압박해서 메스꺼움 같은 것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두 증상 모두 일반인에게 흔히 있는 증상들이라 단순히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단순 약물 치료에도 지속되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외 증상으로는 운동 및 감각의 저하 혹은 복시, 시력 저하, 청력 저하 증상 등 평소와 다른 형태로 몸이 느껴지거나 반응하게 되는 경우 조기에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